당신의 것이지 누가 한 게 아니에요. 내가 갖춘 상태 만큼 내가 행하는 거고 생각나는 거고 그때 거는 거고 치는 거고 하는 거지. 요걸 신이 해준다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신이 해주는 건 표시가 나요. 그렇게 나는 게 아니야. 어. 신이 해주는 이, 이, 이러한 그, 어, 경로는 우리가 그런 식으로 쪼매난 그런 일을 해주는데 이건 착각이에요. 이거는. 저 가다가 돌뿌리에 받쳤는데 신이 내가 돌뿌리를 차게 했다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 아니라니까. 네가 눈을 똑바로 뜨고 다니고 에? 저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으니 저걸 못 보고 가는 거지. 길을 가면 길을 잘 보고 가야 되지. 예? 그게 어떤 사람은 이게 아이고 내가 잘못했는가 보다 이렇게 하거든. 네가 잘못했지. 신한테 핑계 대지 말라니까. <laughs> 음, 너무들 우리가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죠. 어? 그러니까 우리한테 요런 거는, 요런 것들이 네가 오늘 저쪽 명동거리를 걸어가야, 걸어가고 있는 것 같으면 오늘까지 살아온 게 지금 이렇게 잘 되고 못 되고 전부 다 분리해갖고 오늘은 명동거리를 나가게끔 만들어져가 있는 거예요. 네 자신이 지금 살아온 게. 어? 명동거리를 걷는데 어떤 사람은 실성인 것처럼 걷고 어떤 사람은 반짝반짝 눈을 하고 뭐 찾으러 걷고 이렇게 하거든. 신이 시킨 게 아니라니까 명동을 나가게. 어. 네가 사는 과정에서 그렇게 기운을 압축을 해갖고 지금 오늘은 요런 행동을 하게 만들어 놓은 거지. 어. 꺼뜩하면 이게 뭐 잘못되면 이게 조상 탓이고 잘 되면 내 탓이고 이러면 안 되지. 음. 우리가 신을 바로 알아야 돼. 신은 기본적으로 자동 프로그램으로 너희들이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부분이 있고, 어, 그거는 너희들이 이제 해가면서 일어나는 일들이고, 삼십 퍼센트는 너희들이 할 수 없으니까 내가 해주는 겁니다. 응? 어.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는 너희들이 살아나가면서 다 이루어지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어. 삼십 퍼센트는 도저히 너희들로서 할 수 없는 게 있기 때문에 신이 작용하는 거예요. 어. 삼 대 칠의 법칙은 어긋남이 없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는 우리가 노력을 해서 살아야 돼. 음. 그러니까 네가 노력을 하고 사는 자에게는 결국에 너희들이 할 수 없는 힘은 신이 준다 이 말이죠. 응? 길도 열어주고. 그는 큰 일을 해주는 거지 작은 일도 신이 하는 게 아니거든.
우리 신들을 너무 지금 착각을 <laughs> 하고 있어. 만약에 구신 같은 거 있잖아요. 구신은 우리가 부르는 거지. 우리가. 아, 구신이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불러들인 거야. 어. 우리가 편안하면 구신이 안 와요. 우리가 불안하면 구신이 온다니까. 그 불안한 거하고 연결될 수 있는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그 구신이 온단 말이에요. 어? 그럼 내가 우리 가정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으면 가정을 걱정을 하다가 죽은 구신이 오는 게 할매도 오고 할배도 오는 거예요, 이게. 에? 누나 구신 또 쫓아오고. 어? 요거지. 우리가 잘 그냥 뭐 살고 있는데 주파수가 걸리갖고 오지는 않는다. 이, 이 기운은 주파수가 걸려야지 차착 이래 되는 거거든요. 어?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술을 한다든지 막 이렇게 갖고 막 주력으로 막 이렇게 하잖아요. 주력으로 땡기니까 그러면 주력 같은 걸 땡기는 데에 그 힘만큼의 네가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는 이 신장이 나한테 착 온단 말이죠, 이게. 어? 어, 그렇게 오는 거지. 네가 뭐, 뭐 백지 신장이 네한테 벌떡 오는 게 아니다 말이죠. 네가 뭔가를 이렇게 갖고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자꾸 꼬고 들어가니까 그 기운이 저 다치니까 저기서 쭉 오는 거지. 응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련하는 사람들이 네가 어떤 정신 상태로 갖고 수련을 하느냐 따라 갖고 오는 이, 이 신들이 다르고, 그러니까 내한테 이 주파수를 넣을 수 있는 신이 있는데 글로 안 넣고 엉뚱한 데로 넣으면 아무리 해도 안 오는 게라 이게. 그러니까 지금 너의 상태가 어떤가 그걸 봐야 돼. 그럼 나의 상태는 아 나는 어, 이런 거 배우는 것도 좋고 이런 게 좋다. 그러면 그 배우는 게 좋으면 공부신이 와야지. 공부에 도움될 신이 와야지. 그지? 어. 또 공부하는 게 좋은데 공부하면 되게끔 오는 거지. 어. 그래 저 양반 같은 경우는 공부하는 게 그리 좋아하거든. 공부하는 게. 저 아까 저게 그랬잖아. 그 나는 그 저거 이게 뭐 뭐 뭐 뭐 읽는다고? 진언 같은 거, 어, 또 무슨 경도 있고, 어, 뭐도 좋다 하니까 읽고, 이게 공부예요. 이게 내가 이런 공부를 좋아하니까 이런 게 내 손에 오고 내 손에 오니까 이거를 읽고 나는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. 내 선생이 없으니까 내가 이해 가게끔 가르치는 선생이 있으면 요거보다 더 진도로 갈 건데 내가 아는 건 요만큼이니까 요만큼씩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 이게. 어.
공부가 다른 게 아니란 말이죠. 글 읽는 것만 공부가 아니야. 당신하고 대화하는 것도 공부야. 응? 그럼 손님하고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잖아요. 이 공부도 될 수가 있고 내 잘난 척도 될 수가 있고 그건 내가 하기 나름이라니까. 어. 일단 공부예요. 당신들한테 공부거리는 어디에다가 주느냐면 당신 앞에다가 오는 사람한테 여기에다 이어갖고 당신 앞에 줘. 어. 당신들이 얼마나 복받은 사람들이냐면 요 가만히 있어도 내 재주만 딱 키아가 그것만 갖고 요 딱 있어도 내 앞에 내 공부거리가 다 와요. 근데 누가 이걸 안 가르쳐 준 거야? 안 가르쳐 주고 내 앞에 왔다 갔는데 이 공부가 왔다 갔었는데 나는 이 공부가 뭔지 모르고 공부는 놔두고 딴 거 했네? 어. 내가 삼 년만 공부를 똑바로 했으면 여기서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. 응? 일 차 도가 깨쳐. 어. 그래갖고 여기서 일 차 도가 깨쳐가지고 여기서 내가 어, 한, 뭐, 삼 년을 더 하니까, 사 년을 더 하면 이 차적으로 할 땐 조금 이제 좀 올라가지. 이제 사 년을 하니까 이 차 도가 깨친단 말이에요, 이게. 그러면 요것이 하나를 이제 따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마무리 삼 년을 딱 하고 나니까, 어, 너는 위에 딱 올라서 버리는 도인이 된단 말이지. 이 십 년이거든. 응? 똑 바르게 하면 도인은 십 년 만에 되는 겁니다. 어. 우리 성인이 되고 나서 사회, 사회에서 이제 공부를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딱 십 년 만에 도인이 돼요. 어. 근데 그걸 내 앞에 지금 공부거리를 다 보내줬는데 나는 이거, 이거는 공부를 안 하고 딴 데 가서 찾는 거야. 네 공부는 네 앞에 갖다 주는 게 최고의 공부예요. 내 삶 속에 다 준단 말이지. 그래서 그렇게 살게 만들어 놓은 거라. 그는 재주도 니한테 저마다 소질을 달리 줘가지고 네 앞에 오는 사람이 다르게. 그 안에서 공부 찾는 이 대자연의 기초 공부를 누가 아무도 지금 안 쓰고 있어. 내가 보니까. 전부 도인될 사람들이 하고 헤매고 앉았는 거라. 내 공부는 안 하고 엉뚱한 걸 하고 있네. 응. 기수련은 내 공부 아니에요. 기수련은 그거는 내 몸을, 에? 몸을 아주, 에? 편안하게 하고 좋게 하고 이, 이, 이 연장을 만드는 거지. 에? 기수련은 공부가 아니라니까. 공부는 내 앞에 온 사람이 자기 행동으로 내한테 보여주고 자기가 맥힌 것을 내한테 꺼내놓고 이걸 같이 공부해야 공부가 돼.
여기서 더 깊게 이제 물어 들어와. 이제, 이제 내가 요 기초를 지금 따주니까 이제부터 더 깊게 들어오면 이제부터 막 이렇게 따자고, 이렇게 공부를. 기초를 알아야 공부를 가지. 기초를 모르는 공부 못해. 아무리 가도 뭐, 뭐 엉뚱한 거 잡고 지금 뭐 사시나무 떨듯이 떨어가지고야. 기초를 알아야, 기초가 단단하면요, 그 위에다 쌓으면 되는 거라. 건물도 기초를 어떻게 잡느냐지. 그 다음부터는 쉬운 거예요. 건물 짓는데도. 그, 그게 기초인데 그 기초가 처음 알면 어떻게 되네, 이 세상이 어떻게. 응? 그, 저, 정신적인 지도자들이 뭘 하고 있었다는 얘기야. 응? 네 앞에 주는 환경과 네, 네 앞에 주는 모든 것이 이것을 잘 다듬어 가야지 네 삶의 길이 나오는 거지. 내 앞에 거는 이제 제껴놔놓고 여기 가서 그러면 헤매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난 더 어려워지지. 응? 조건은 다 갖고도 어렵게 사는 거라. 응? 당신들은 신의 일꾼들 중에 일꾼이니까 조건을 엄청나게 잘 준 거라. 응? 안 헤매도 내 공부 되게끔 네가 네가 네 재주만 딱 갖춰가지고 딱 있으면 네가 필요한 사람 네 앞에 다 오게 돼가 있어. 이걸 만지는 법칙을 알아서야 되는 거라. 어, 세상에 못할 거 없는 양반들이 뭐 그렇다고 뭐 이렇게 뭐 못한다 하는 게 아니고 인자 시작하면 돼.